<clears throat> 아,
밀타.
밀리탕?
아,
가는 길에 차 있겠지.
뭐야, 안 보이는데?
없으면 뛰어가야지.
뛰어가면 아프다잉.
어, 색깔 하나 있긴 하다. 색깔 조금 갖고 오셔야 돼.
나, 아, 나 당근 먹을랬는데?
와우, 뭐.
알았다, 제가 들고 갈게. 당근 먹을랬는데, 아.
<laughs>
밑에 버기.
오, 버기, 씨.
성우, 성우 나랑 오냐?
오케이, 오케이. 나 버기 타러 가. 버기, 씨, 거의 노을이랑 색깔 겁나 비슷하네.
응.
보이시가.
노을?
어, 아니, 노을맵이지.
붙잡고도.
와,
어.
아, 이 노래 알면 노을인데. 다들 연식이 좀 됐네.
<laughs> 아니.
<laughs>
이제 여기서 서른다섯인데. <laughs>
와, 젊네, 서른다섯. 한창이네, 한창.
한창 정보타운.
그건 뭔데, 씨.
아, 너무 먼, 그, 이거, 자기장 모임. 원.
괜찮다, 아마. 또 캐리해도?
그래. 암캐.
아, <laughs> 이씨.
<laughs>
어, 이건 좀 논란이 있는데.
와, 이건 좀.
어.
왜, 왜? 이상하게 받아들이면 안
아니,
와.
돼.
이건 좀 논란이 있는데.
이상하게, 이상하게 받아들이면 안 돼.
<laughs>
어, 씨.
어, 왜 이래, 사람들 이거.
이건 좀 논란이 있겠는데.
와, 이건 좀, 좀 심각한 논란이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아, 이거 찍혔는데 다.
아이고.
아.
와, 이건 좀 심각한 논란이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어허.
어, 순간적으로 좀 놀랬나 보다.
왜?
<laughs>
이상하게 받아들이면 안 돼!
<laughs>
<laughs> 와, 똑같은, 똑같은데?
<laughs> 이상하게 받아들이면 안 돼!
똑같네.
<laughs> 남자가 뭘 겁먹고 그러노?
뭐 안 먹었는데?
이상하게 받아들이면 안 돼!
<laughs>
<laughs>
엠케이 구합니다.
없습니다.
카페, 카페 있음.
오케이.
피피, 피피 구합니다. 피피.
카페. 어, 피피.
피피 좋지.
여기 엠투포.
대탄 필요하신 분?
에스엘알.
에, 뭐 에스엘알 그런 거 먹고 다녀, 남자가.
형 에스엘알 안 쓰다 보니까.
잘 쓰는데.
아니, 피카 형 스르, 스르륵.
쓸, 쓸.
내 전, 내 전용 총인데.
어?
음.
그, 그 이상한 총 들고 다니던데.
뮤턴트?
이상한 총이 뭐고. 그건 총 없을 때 들고 다니는 거야.
<laughs>
드라, 드라곤은 나만 쓰던, 쓰던데?
나 드라곤 안 씀.
음.
스커스 쓰고 다니더만.
그건 없을 때 스크스 씀.
육 배율 필요하신 분.
저요.
괜찮습니다.
카페 가야겠다.
근데 스크스 쓰고 싶은, 어, 여기, 여기 있다, 엠케이.
어디?
베릴 구합니다, 베릴.
빨간 핑.
근데 스크스를 쓰고 싶은 날이 있디. 어떤 날인지 아나?
모르겠는데.
아.
그가 이런 말을 했다. 그 기억날까 모르겠다.
음?
이상하게 받아들이면 안 돼!
<laughs>
<laughs>
그러면 안 돼. 엠케이 먹음.
베릴 구합니다, 베릴.
아, 그로자가 계속 나오노.
형 창고 털었지?
그로자.
어, 창호 먹었어.
그로자.
베릴 구합니다, 베릴.
그로자가 계속 나오고 있다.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노, 이걸.
아,
수지.
있습니다.
어, 피피가 왜 이렇게 안 보이지?
육 배율. 육 배율.
아, 육 배율 저요.
필요, 필요 없습니다.
육 배율 저요.
어.
남자는 임마 사 배 아니면 팔 배, 육 배 따위는 필요 없다.
아.
수직 대탄.
저 대탄이요.
괜찮 풀파. 아니다, 아쿠 하나.
저 이, 이뚝 구합니다.
필요.
이 또?
이쪽, 이쪽 여기.
뭐 파밍 다 했네. 먹을 게 없네.
와, 부럽다.
아이, 파밍 다 해서 먹을 게 없다. 사람들이.
오 탄, 오 탄.
뭐, 대- 대탄 어디?
저요. 어.
어, 아, 카구팔 한번 써볼까?
아니?
오케이.
<laughs>
안 된다.
에스엠지 대창 구합니다.
형, 그거 쓰면은 우리 팀 화력 딸린다.
<laughs> 아니, 못 맞추겠더라, 근데 제 에스알.
<laughs> 이게 맞았나 안 맞았나 그 소리하고.
어, 어, 그- <laughs> 아니, 진짜 안 보이던데? 피 튀기는지 안 튀기는지를 모르겠던데.
에스엠지 대창. 에스엠지 대창 구합니다.
샘지대. 식패드 구함.
가자.
에스엠지 대창. 데퀵 있음.
가자, 가자.
오, 그럼 이번 판 피피가 아니란 얘긴데, 아미.
움프.
와, 움프 그 레전드를 찍었던 그 움프를 말하는 거야?
아,
그 레전드 움프?
위협사격의 제격.
와, 차, 차 도둑이다, 차 도둑.
없는데요? 에스엠지 대창?
나한테, 나, 나한테 있어, 나한테.
아.
와, 지금 폼 좋은 애들은 먹어주는 센스인가?
아, 틀리네.
와, 예우하네, 예우.
<laughs>
와,
네. 갑시다.
나이스. 이럴 줄 알았어.
그쪽에 차 누가 들고 가던데?
성호가 들고 왔어.
차도둑, 소도둑.
이거 버기 소리 아니야?
어, 피카랑 차 있어요?
요 팔 배 있다, 팔
어.
근데 둘이 타, 둘이 타고 가.
배, 팔 배, 팔 배, 팔 배.
나 뭐 걸어가면 되지.
어, 여기 소음기 있다, 형.
아, 꼭 없는데 별 수 없네.
알겠어.
가면 되나요?
대탄 필요? 한 사람?
나, 나 다 있다.
아, 풀.
아야, 아야.
와,
어, 그니까 근데 유에이지 어디다 놓으셨어요?
저 끝에 있어.
<laughs>
항암이 어 항암
아미가 좋아하는 유에이지.
호감도 마이너스 일 점.
아, 로아 하는 거야? 호감도 작업?
장난 아니네.
어? 아, 로아도 호감도 같은 게 있어요?
어, 나도 안 해봤는데 있다더라.
음, 이,
옛날에 뭐 메이플이 호감도 뭐 그런 거
인기도 아이가.
아, 메이플은 안 해보.
아, 인기도. <laughs>
라그에는 그런 거 없었나?
서치.
썩은 게임이네.
인정합니다.
당근 있다.
당근, 당근.
사실 분?
너?
와, 권총 소리 아이가 방금. 오, 한권. 야, 나 자기장 보소.
로족 사람 있다. 로족 사람 있다.
아, 로족으로 갔어?
<laughs> 당근은 안 죽지.
항암아. 뒤로 돌 뒤로 돌자 항암아.
로족 새끼들 또 씨.
안 죽지 하기에는 반피나 달았네.
<laughs> 당근 믿고 같이.
응, 죽진 않았지.
어, 아직도 쏜다. 미친놈이네. 대단하다.
따라가는 것 같은데? 따라가는 것 같은데?
대, 대단하다, 대단해.
어, 뽀야 있다 뽀야 있다 뽀야 있다.
저 방금 그 봇 같은데 쟤는?
아, 오십팔 박았는데 안 죽네.
와, 아, 왜요, 왜요, 왜요? 낙하산 내려오노. 여기 삼집에 있다.
이 송호 가는 길마다 다 있네.
<laughs>
<laughs>
형 머리.
와, 운전 센스 보소.
음, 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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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저 살짝 보고 갈까?
여기 한 한 대 맞춰놨다.
뭐, 저 불나, 어, 저 연막 있는데?
여기 집도 있는데? 어디서 싸우노? 강북. 강북, 강북, 강북.
아, 아파 아파 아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앞에 차소리.
강북 있었는데? 여기 고라니. 어이씨. 고라니, 고라니, 고라니 두 명.
어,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집에 사람 있어요?
뭐야, 어디서 나왔노?
집에 사람 있어.
뒤에 사람 있다고? 와, 실화가.
집, 집, 집에, 집에 사람 있어, 집에.
실화가.
살, 살, 살. 한 명 살. 한 명 살.
어디고, 어디고. <laughs> 아니,
됐다.
빼야겠다. 더, 더 올라가지. 가자, 가자. 쟤, 쟤 혼자가.
아니, 저 집에 있는 애 정말 뭐야?
뭐, 몰라, 미친놈인가?
어, 우리 뺐다잉.
예.
어, 아까 낙하산 내려오던데 금방 갔다.
밤에 차 있지?
혼자. 부활한 새끼인가?
아, 근데 비행장 좀 빡세던데.
뱅, 뱅, 뱅.
넓어, 너무 넓어.
어, 비행기 부활한 거 아이가? 아니네.
부활?
반짝반짝거리길래. 반짝반짝거리길래. 비행장 없는 거 같은데? 대가리 없나? 갑바네. 아, 보급 떨어진다.
아, 보건 멀다.
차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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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소리.
차 소리, 차 소리, 차, 차 지나간다.
사소리라는데요?
정면, 정면.
세웠어요?
어, 굴렀는데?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하영 하나 더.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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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나이스.
아, 탄수급.
와, 보너스다, 보너스.
피, 피피 있나요, 혹시?
보너스.
피피 있나요?
피피 없을걸. 라이트 그립 있다.
필요 없다.
팔 배 있어. 와, 개맛있노.
아, 맛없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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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기 소리, 버기
하나
소음기 디엠알.
소리, 버기 소리, 버기 소리, 버기 소리.
아, 왜 안 나와? 아, 보정기 있다.
아, 우리 여기 포 하나 떨어지면 다 죽겠다, 야.
여기 던질 거 많네, 여기. 수류탄 두 개. 야, 왜 오탄이 없노, 애들, 근데.
이거 오탄 맞냐?
여기 있다, 여기 오탄 여기 있다, 오탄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개 많은데?
발견.
음, 어, 연막 이렇게 많냐? 나도 많네.
연막 개 많구요.
임마 어디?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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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위에?
가방이랑 들고 있는데 탄이 왜
연막 여섯 개.
연막 다섯 개나 있는데?
이렇게, 탄이 왜 이렇게 수급이 안 되냐?
아, 앞쪽에 쏘는 소리 들리. 차 하나, 이거 못 타나? 못 타겠다.
상암이 차 왔다 뒀어.
다, 저 박, 박혀 있어요. <laughs>
아, 박혀?
차소리, 차소리.
어, 잠깐만, 차 소리 나는데? Hiding?
온다?
Hiding 할까? 아!
아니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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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일로 온다.
이 새끼 간 보는 것 같은데?
어.
Hiding 하고 있을게.
아니다, 한 명 왔다, 한 명 왔다.
Hiding 하고 있을게.
저기 노란 핑에 한 명 있다. 차에도 있고.
들킨 건. 요 앞에도 차 소리 난 것 같은데, 왼쪽에. 차. 아, 필! 빨간 필! 빨간 캐릭 필! 빨간 캐릭 필! 당근 뒤에. 어, 딴 데 쏜다. 어려웠나?
노란 핑에 사람 있다.
아, 왼쪽 각 하나 돈다, 이거. 얘랑 잡자, 이거.
가자, 가자.
왼쪽에 아까 올라오고 있었어, 이쪽에. 왔다, 돌, 돌. 아, 총알이 없다. 잡자. 왼쪽 각 컷.
기절.
여기. 필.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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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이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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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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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직 아 비행 비행기 쪽 어떻게 어떻게?
아, 보너스다.
비행기
보너, 보너스.
아 잡았어요?
죽었어, 비행기 죽었어, 비행기 죽었어.
아씨.
보너스다, 보너스. 또 먹자.
<laughs> 아니 씨.
아, 고만 몰아, 임마.
오늘
아, 뜨, 뜨,
체한다.
몸빵만 못 치겠네 형들.
뜨, 뜨, 뚜껑, 뚜껑 갈아야 되는데.
여기, 여기 뚜껑 새거 있다.
아이씨. 구상 너무 많다. 던질 거 챙겨야겠다. 하, 여기 퀵 드로우하고 많네.
아, 근데 다음 자기장이 안 좋네.
차소리. 차소리요.
뭐야, 씨발, 또 차 소리다.
살리 왔다, 살리러 왔다.
살리러 왔네? 가는데? 간 본다.
저 본 거 같아요. 절 봤어요.
야, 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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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렸다.
선태, 선태 사이.
헌테디. 뭐야, 뭐. 어, 있다. 뭐야.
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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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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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 뒤쪽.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그거 잡았어. 아, 죽겠는데?
아 네.
살아나, 살아나.
잠깐만. 아 잠깐 블루존 때문에 죽을 아 일단 대면 사람 대면 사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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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살렸다, 살렸다. 이 내 옆에 하나 확킬. 내 옆에 확킬 해라.
<laughs> 옆에 하나 비비네.
아, 내가 확킬 할게.
제가 죽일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내가, 내가 니 피 먹어. 내가 살릴게. 아니, 죽일게.
내 앞에, 내 앞에 있다.
이거, 어, 뭐야? 왜 안 살아나?
나이스. 끄, 끄, 끄.
아, 좆대, 좆됐다. <laughs> 씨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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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살아나. <laughs> 치사했다. 됐다, 됐다, 됐다.
아, 왜 취소함, 왜 취소함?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하면 돼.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아,
아 다행이다. 어, 예, 블루집 있었네.
어, 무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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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료용 키트 뭐라, 의료용 키트.
있는데 왜 왔지 이 새끼들?
어.
잠깐만요.
아, 에이스 이럴 뻔했네.
십 초, 십 초, 십 초, 십 초, 십 초, 십 초,
항아마 여기 삼조끼, 삼조끼.
네, 십 초 남았네.
십 초, 십 초, 십 초, 십 초, 십 초.
여기, 여기 삼조끼. 이거 먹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차, 차 있나?
우리 차 어디 있었노?
이 얘네들 차 있어.
밑, 밑에, 밑에 가야 돼.
아, 맞다.
아.
아래에 있다. 해상가방 뚜껑 하나 챙기고.
가야 됨, 가야 됨.
잠깐만, 일단.
자기장 출발했다. 가야 돼. 자기장 아프다 이제.
오케이. 간다.
아마 가야 돼. 진짜 가야 돼. 아마 내가 먼저 쏜다.
어, 저, 저, 저 안 내밀게요.
오케이.
어휴, 안에 구상 네 개 있네.
저 집에 있다.
밑에 소리 들리지 않아.
어, 집에 있어, 집에. 천천히 라인, 라인 써도 될 듯?
여기 집에 있네.
라인 써도 될 듯.
라인 보고 가든가 한번.
앞, 앞에, 앞에 나무 보자, 나무 보자.
음, 요, 요 앞에만 라, 딱 걸, 걸려서.
한번, 한번 쓰고 가자. 차 소리, 차 소리, 차 소리.
여기서, 여기서 밑에 라인 봐도
내 쪽 차 소리.
확인, 확인.
Hiding 할게. 뭐야, 이 새끼. 어디 갔어? 밑에 있는데, 방금? 요 앞쪽이었는데? 여긴가? 집, 집, 집.
요 밑에 지금
어, 집에 강 나온다. 쏜다. 동태 조심.
와, 좆됐다.
차, 차. 파, 파란핑 차 소리.
배율을 도트랑 바꿔, 바꿔왔음.
내 쪽 차 오면 그냥 패스할게.
그 권총이 없어? 권총에?
예, 없어, 없어. 아.
내 쪽 각 안 보이게 있을 수 있나? 아, hiding stop lurker야.
예, 이 번 집에 둘.
저, 저는 못 씁니다. <laughs> 씨, 안 보여서.
뭐 배율이 없어?
예.
아, 이씨.
어,
동태 살 수
자살?
용태 너무 앞으로 갔는데?
있나?
자살? 저 연막 열 개 있음.
살릴 수는 있는데 연막 치면 살릴 수 있음.
들어갔나요? 하나 더?
어디서 죽었어? 집이야?
집에서 집한테 죽었어, 집한테. 연막 너무 마- 많이 까는데.
집 올라온다.
차 소리, 차 소리.
일곱 개, 일곱 개 있음, 일곱 개 있음. 제가 갈게요. 제가 살릴게요. 제가
빠르게, 빠르게.
살리는 중. 칠 초.
왜 쏘네, 당근. 아, 죽을 뻔. 뭐, 왜 이래 잘 쏘노? 아, 대가리 또 맞았네. 아, 이거 위험한데. 당근 계속 쏜다. 가야 되는데.
아, 어쩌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아, 이거 어떡하노.
아, 디엠알이라, 이씨. 걸리네.
이거 차, 타, 차 타야 돼, 이거.
가자, 가자. 탔어, 나.
그냥 가세요. 그냥 가세요.
탔어, 탔어.
저, 저, 저 죽고 가세요. 그냥.
아, 밖에 다 깨, 밖에 다 깨.
야, 연막 그거 길 만들어야겠다. 어, 왼쪽 차 소리 나는데?
다 빠진 것 같은데? 집에서?
보급이 하나 떨어지는데 어디 있나?
오케이, 차를 구했습니다.
어.
오케이, 차 배달 완료.
뒤에 차 온다. 뒤에 차 온다. 뒤에 차 온다.
차 배달 완료.
뭐야?
아니, 죽어.
어?
아니, 제, 제, 제,
<laughs> 차 배달. 택배 있음.
아,
차.
제, 제 차, 제가 훔쳐온 차예요.
실화가.
차 택배 있어.
먹을 수 있... 어, 여기 앞에 있는데?
저 먹을 거 없음. 아, 연막은 좀 많이 있는데.
내 앞에, 내 앞에.
수류탄? 수류탄?
안 보여, 안 보임.
아, 실화가.
아, 뭐야?
아니 대가리.
벡터?
벡터.
와, 소리 개무섭게 나네.
야, 좆대네, 쟤. 신고.
아, 엠지구나. 네. 제 시체에는 많이 있어요, 연막.
연막은 연막은 좀 많이.
나 연막 없어.
한 개밖에 없는데?
나 연막 없어.
아니 아니.
제 시체, 제 시체, 왼쪽. 조금 더 가요.
벡터, 벡터, 벡터.
아!
아니, 안 보이지?
벡터 쟤 혼자 같은데? 쟤 소음기 벡터임. 약간 냄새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조심.
아니 근데 엎드리면 머리부터 날아가긴 하는데.
음.
오,
뭐야?
무슨 집인가?
애들 와 이리 잘 쏘노? 다 박힌. 형 가야 돼. 다친다.
그렇지. 차 터진다.
어.
오, 너무 위에 가기 너무 무서운데? 가야 되네. 꼼짝없이 당하겠는데요?
아, 원.
디엠디엠.
얘 어그 끌어주네, 차도.
어, 봤나? 어떻게 봤어? 쟤? 어, 불러줘. 불러줘.
오른쪽으로 돌았다요.
가고만.
아,
아.
까비.
아, 얘네가 각을 넓게 벌리고 있네. 네 명이서.
아, 역시 에이스가 중이가 안 되는구만.
어... 지금 영 데미지 같은데 우리 지금.
와, 십육 레전드.
<laughs> 십육에 일 킬. 일 킬 뭘로 죽였지?
아, 레전드.
아깝나.
그래.
음.